오늘의 이야기는 단순한 기름 한 병이 아닙니다. 당신의 심장을 살리고 몸속 세포를 깨우며 오십 대 이후 삶의 질을 바꿔줄 건강한 황금빛 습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지중해의 비밀, 한 스푼의 기적. 바쁜 아침, 허겁지겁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점심은 기름지고 자극적인 외식, 저녁엔 피곤해서 간단하게 라면 한 그릇으로 마무리. 혹시 이런 식습관이 익숙하신가요? 우리의 몸은 이렇게 쌓여온 작은 습관들로부터 점점 무거워지고 피곤해지고 급기야는 혈압과 혈당이 올라가며 건강의 경고등이 켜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악순환의 중심에는 지방이 있습니다. 나쁜 지방은 혈관을 막고 심장을 지치게 하고 체내 염증을 증가시켜 만성질환을 부릅니다. 하지만 지방이 모두 나쁜 것은 아닙니다. 놀랍게도 어떤 지방은 우리 몸을 되살리는 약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의 주인공, 바로 올리브유입니다. 수천 년 전부터 지중해 연안의 사람들은 매일 식탁에 올리브유를 올렸고 그들은 비교적 낮은 심장질환율과 긴 수명을 자랑합니다. 이제 전 세계의 과학자들이 주목하는 이 황금의 기름, 올리브유가 가진 건강의 힘을 지금부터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작은 기름 속 큰 건강 올리브유의 주요 효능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심장 건강 강화. 올리브유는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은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을 높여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해줍니다. 혈압 조절에도 도움을 주어 심근경색, 뇌졸중 위험을 낮춰줍니다. 항염작용으로 만성질환 예방 폴리페놀, 비타민 E 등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체내 염증 수치를 낮추고 관절염이나 만성피로 등의 염증성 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혈당 조절. 올리브유는 인슐린 저항성을 낮춰주며 혈당 스파이크를 완화합니다. 제이형 당뇨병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다수 보고되어 있습니다. 체중 관리에 도움. 지방이라고 모두 살이 되는 건 아닙니다. 올리브유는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켜 과식을 줄이고 체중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배변 활동을 돕는 효과도 있어 변비 개선에도 긍정적입니다. 뇌 건강 증진. 항산화 성분이 뇌세포를 보호하며 인지 기능 저하를 늦추는 데 기여합니다. 알츠하이머 예방과도 관련이 있다는 연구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소화기 건강 증진. 위산을 줄이고 장을 부드럽게 만들어 소화불량이나 위염 예방에 좋습니다. 특히 공복에 섭취하면 위장을 보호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피부 건강 개선. 올리브유의 항산화 성분은 피부 세포를 보호하고 수분 손실을 막아줍니다. 피부 트러블 예방과 노화 방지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암 예방 가능성. 지속적인 항산화 작용과 염증 억제를 통해 유방암, 대장암 등의 위험을 줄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존재합니다. 다양한 섭취 방법과 실생활 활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일 실천할 수 있는 건강 루틴. 첫 번째, 공복에 한 스푼. 기상 직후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일 스푼을 공복에 섭취해보세요. 위를 부드럽게 감싸주고 장을 자극해 숙변 제거와 소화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샐러드 드레싱으로 활용. 올리브유, 레몬즙 혹은 식초, 소금 약간을 섞으면 최고의 천연 드레싱이 됩니다. 각종 채소에 뿌리기만 해도 맛과 건강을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볶음 요리나 구이. 기존 식용유 대신 올리브유를 사용해보세요. 특히 양파, 양배추, 브로콜리 등과 함께 약불로 볶으면 건강한 향이 살아납니다. 네 번째, 빵, 두부, 감자와 함께 바삭하게 구운 빵에 올리브유를 찍어 먹거나 두부 위에 뿌려 먹는 것도 훌륭합니다. 삶은 감자에 곁들이면 포만감과 맛 모두 만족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수프나 찜 요리에 한 방울. 완성된 수프에 마지막에 한 방울 떨어뜨리면 고소함과 함께 영양이 더해집니다. 여섯 번째, 요거트나 스무디에 살짝. 헬시푸드 마니아들 사이에서 유행 중인 방법입니다. 올리브유를 디저트에도 활용해보세요. 일곱 번째, 양배추와 함께. 양배추를 찐 후 소금 한 꼬집과 올리브유 한 스푼을 뿌리면 심장과 위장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최고의 건강식이 됩니다. 여덟 번째, 직접 만든 천연팩으로 활용. 올리브유와 꿀을 섞으면 보습과 진정 효과 탁월한 피부팩이 됩니다. 얼굴에 바르고 십 분 후 미온수로 씻으면 촉촉한 피부가 완성됩니다. 다음으로 중장년층 건강과 연결하여 나이 들어도 건강하게 사는 방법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십 대 중반을 넘어가면 건강의 방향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단순한 다이어트보다 심장, 혈압, 관절, 혈당 같은 건강 지표들이 삶의 질을 결정하는 핵심이 됩니다. 이 시기 가장 필요한 것은 혈관 청소와 염증 관리입니다. 올리브유는 혈관을 막는 나쁜 지방을 제거하고 염증을 줄여 심장을 지키는 데 이상적인 식재료입니다. 또한 중년 이후 나타나는 소화기능 저하, 피부 건조, 관절통 등 다양한 증상을 자연스럽게 완화하는 데에도 올리브유는 부드럽고 지속적인 작용을 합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폐경기 이후 심장질환 위험이 높아지는데 올리브유의 항산화 성분은 이러한 호르몬 변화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지속성입니다. 비싼 건강보조식품보다 매일 한 스푼의 올리브유가 더 큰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몸에 부담 없는 방식으로 평생 건강을 챙기고 싶은 분이라면 바로 이 한 병의 기름을 주목해야 합니다.
마무리 정리를 하면 건강한 기름, 건강한 인생. 지금 당신의 부엌에는 어떤 기름이 놓여 있나요? 건강은 선택입니다. 어떤 기름을 쓰느냐, 어떤 습관을 들이느냐에 따라 십 년 후의 삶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올리브유는 단순한 기름이 아닙니다. 당신의 심장을 지키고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며 피부부터 장까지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자연의 선물입니다. 오늘부터 하루 한 스푼 올리브유 습관을 시작해보세요. 당신의 몸은 그 작고 부드러운 변화에 반드시 응답할 것입니다. 지금 마트로 향하세요. 당신의 건강이 달라지는 순간은 오늘부터입니다.